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예, 이수페타시스
매수가 비중은요?
43,000에 20% 됩니다.
아, 저희 방송 안 보시죠? 제 방송 자주 보세요?
아, 이따금 시간이 되면 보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제가 수요일 날 이 종목 8시에 방송하는 그 시간에, 상담 시간에 제가 마지막 상담을 이 종목 마지막에 봐드렸거든요.
예,
그 매도 의견을 드렸어요.
예,
팔어라. 반등 들어오면 무조건 팔어라 라는 방송 내용이 있을 거예요. 수요일 날 방송했는데요. 이 종목이었어요. 마지막 그 얼마 남지 않아서 마지막 상담을 빨리 해드렸거든요. 반등 시 매도 의견 드렸는데 이게 급락이 나왔어요.
예,
참 안타깝네요, 이거. 이 자리는 이제 조정 라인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주식을 볼 때 이제 위치라 그래요.
예,
이런 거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스몰 캡이라 그래요. 반도체 소부장, 그다음에 이제 IT 부품 관련주들은 이 스탠스를 누가 잡냐면 기관이 잡아요, 기관.
네,
기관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 실적이 먼저 선반영돼서 다운 사이클이 바뀌어요. 그러면 이 장점과 단점이 있거든요. 이제 스몰 캡 종목이라고 실적이 좋고 앞으로 커질 수 있는 뭐 이런 종목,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반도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2차 전지 이런 것들은 메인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이 반도체 소부장 쪽은 이제 메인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는 이 기관이에요. 근데 이 단점은 급락을 시켜요. 그러니까 팔 때 되게 빨리 팔아요. 그러니까 장중에 이제 변동성을 확대시키거든요. 그런 종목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네,
월요일 날 있잖아요. 반등 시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예, 매수가가 높지 않기 때문에 끌고 가는 거기보다는 내 가격이 오잖아요.
예,
그럼 이제 종목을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이 자리는 좀 위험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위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정은 50% 조정을 줘요. 그러니까 고점 대비를 찍으면 50% 조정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제 반도체 소부장 같은 경우는 조정이 좀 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 종목은 올해 상반기까지 되게 많이 움직였죠.
예, 예, 예,
그렇지 않을까요? 쫙 끌어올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하반기는 빠져도 괜찮은 자리잖아요. 상반기 내내 올렸고 작년부터 올라왔으면 빠지는 게 공평하잖아요.
예,
그게 밸런스 시트라 그래요. 그래서 이 올라온 종목을 팔고 떨어진 걸 올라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라와 있는 종목은 되게 조심해야 돼요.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들이 이제 시장에 묻어 있잖아요. 그러면 가장 많이 올라간 거가 가장 먼저 빠져요. 그게 시장이 꺾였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떨어지잖아요.
예.
그럼 나머지 이런 종목 더 깊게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 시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그런데 그게 매수가까지 올 수는 있을까요? 월요일 날?
네, 올 수 있어요. 갭 떨어진 자리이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에 한번 반등이 딱 들어와요.
예,
이게 이제 하락 파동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주가가 빠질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 중간 고점과 저점이 중간까지 올라와요. 여기 보면 여기가 고점이죠.
예, 예,
이게 고점이라고 흔히들 얘기해요. 그다음에 여기 저점이죠. 그다음에 여기 딱 봐봐요.
예,
여기 딱 중간값이잖아요.
예,
여기서 이 중간값을 넘어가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락 파동이 나와요. 하락은 몇 파동? 이렇게 들어올렸다 내리고 또 들어올렸다가 내려와요. 이게 3파동까지 나와요. 이게 이제 하락 파동이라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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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종목은 하락 파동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또 중간까지 딱 들어왔다가 빠져요.
예,
갭 떨어진 자리까지 빠지거든요. 그때 팔고 이 종목은 좀 관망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